유하. 우리 인사 이렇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강하, 강하. 우리 한번 강하라고 한번 해볼까요? 강하. 우리 댓글로 강하라고 달아주면 우리 제가 사인해드릴게요. 사인 말고 사진 찍어드릴게요. 안 되겠죠? 우리 건강하게 지내자. 이렇게 영상 올린 이유는 우리 서하라는 친구 집에 가볼 거야. 오늘은 이거 영상 오래, 오래 찍으니까 많이 봐줘. 알겠지? 그리고 우리 개구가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왔더라. 고마워. 우리 개구 고맙습니다. 이따 해야지. 개구 기다려봐. 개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멈멈. 개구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래. 고맙습니다래요. 우리 함께 고맙습니다. 우리 옷, 내가 옷 갈아입어야 하니까 우리 함, 우리 함께 떠나볼까? Let's go! 자, 자, 이제 내가 옷을 갈아입었거든요. 이렇게 갈아입었어요. 어때요? 음, 그렇다면 잠깐만요. 잠깐만. 음. 보이죠? 카메라 톡톡톡 하고 있죠, 내가? 자, 오늘은 안 보이네. 오늘은 아까 전에 했지만 동생이 조금 말을 안 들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양해 부탁드려요. 악플, 악플 달지 않기, 그게 우리 규칙이에요. 분량 완전 일진되는 악플 달던데 그거 달지 마세요. 나쁜 거예요. 그리고 필인성 태권도라고 아세요? 추천합니다. 특강, 다양한 특강 그런 것도 해드려요. 저 만날 수 있어요. 꼭 이 부, 사 부 한 개만, 한 개만 해야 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